네, 신동욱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삼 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법사위 회의를 열 수 있습니까? 위원장님? 그렇게 이해 충돌 문제를 집중적으로 제기하신 민주당이 지금 제가 동료 의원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러는 것이 아니고 이 법사위는 법의 엄정한 집행을 국회가 감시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최근 며칠 동안 우리 장경태 의원과 관련된 논란과 보면 우리가 그동안 이 문제를 너무 많이 민주당이 제기하셨고 심지어는 나경원 의원의 가족 문제까지 거론해 가면서 간사 선임을 반대하셨던 분이 지금 수사 받으시잖아요. 성추행으로. 그리고 본인이, 본인이 피해자를 무고해, 무고하지 않았습니까? 조용하세요. 부끄러운 줄 아시고. 자, 우리 법률가 출신 분들께 묻겠습니다. 이게 법사위원 자격이 있습니까? 전현희 의원님, 권익위원장님 그렇게 열심히 하시고 옆자리에 소름 끼쳐서 법사위 할 수 있습니까? 지금 장경태 의원 화면 못 보셨어요? 옆자리에, 옆자리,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가시라고요. 여기서 어떻게 같이 회의를 진행합니까? 사보임 하시고요. 사보임, 사보임 하시고요. 민주당이, 자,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평생을, 평생을 법사위에 계신 박지원 의원님, 이런 문제 계신 분이 법사위원이 있었습니까? 자, 박은정 의원님, 성추행당은 조용하시고요. 국민권익위원장 자랑하시는 전현희 의원님, 옆자리에 소름 끼쳐서 지금 할 수 있습니까? 적어도 양심이 있으면 오늘 들어오시지는 말았어야죠. 이런 논란을 만들어 놓고 데이트 폭력이라고요? 전 국민이 화면을 다 봤습니다. 티비에 전 국민이 장경태 의원의 왼손이, 장경태 의원의 왼손이 어디로 들어가는지 화면을 다 봤는데 무슨 데이트 폭력을 운운을 해요. 나가서 그러니까 경찰 가서 검찰 가서 무죄 입증하고 돌아오라고, 무죄 입증하고 돌아오시라고요. 자, 법사위원, 어, 나가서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법, 왜 나가서 해요? 법사위원인데 여기가, 어? 목소리를, 목소리를 높일 자격이 있습니까? 민주당 부끄럽지 않아요? 오늘 경찰, 오늘 경찰도 나오는데 부끄럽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목소리를 높여요? 그동안 이해 충돌을 그렇게 얘기한 민주당이 부끄럽지 않습니까? 이거 장경태 의원 당장 나가세요. 당장 나가시라고요. 다 받고, 내가 다 받고 국민 모두가 장경태 의원의 성추행을 의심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법률가라고 하시는 분들 왜 검사하면 이거 기소 안 합니까? 전 국민이 화면을 다 봤어요. 그러니까 박은정 의원님, 성추행 전문당은 조용하시라니까요. 성추행 전문당은 조용하시고 국민권익위원장 하신 전현희 의원은 왜 침묵합니까?
들어간다는 화면을 다 보셨잖아요.
자, 나경원 의원부터 나가세요.
나경원 의원 나가라고 주장해서 최혁진 의원 왜 여기에 주장, 왜 여기에는 조용합니까?
예, 나경원 의원 나가고 얘기하세요. 나경원 의원 나가세요.
민주당 성추행 동조합니까?
나가고 조치하고 얘기하세요.
민주당 성추행 동조하는 당이에요?
티비조선이나 제대로 하세요.
정치 공작을 대상 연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임종호 본부장한테 밀리는 거예요.
이거 안 되는 겁니다.
신동호는 그래서 임종호한테 밀린 거라고요.
법사위가. 적어도 법사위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임종호 본부장한테 밀린 거라고요. 아무도 따르는 사람이 없습니까?
아니, 이런
신동호 의원 따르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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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차대한 문제를 두고 이런 중차대한 뭘 잘했다고 지금
어? 티비조선에서 그래서 밀려난 거예요. 그래서 밀려난 거예요. 다른 후배가 없어. 윤종호한테 밀려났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여기는 없어.
보좌관 성추행하고 뭘 잘했다고 지금
여기는 안 해놨어.
티비조선에서 쫓겨났잖아요. 안 그럽니까?
조용하라고.
아니 티비조선 쫓겨났잖아요. 아니 본인이 티비조선 안 쫓겨났어요? 신동호 의원? 쫓겨났잖아요. 윤종호 본부장한테 쫓겨난 거 아니에요? 아닙니까?
자, 조용해 주세요.
그리고 모자이크 쓰세요.
조용해 주세요.
공개하세요.
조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전체 영상 공개하시라고요.
자, 조용해 주세요.
제출하면 됩니까? 아니 수사기관.
조용해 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법사위 자격이 없다고 나가시라니까.
조용해 주세요. 네. 자, 장경태 위원님, 장경태 의원님 신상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사기관이 하는데.
예, 장경태 의원입니다. 이번에 티비조선에서 허위 조작 보도를 했습니다. 역시나 티비조선 출신, 티비조선에서 쫓겨난 걸로 보이는 신동욱 의원이 내부에서 다른 후배도 없다는데 쫓겨나고 나서 국민의힘으로 도망치고 나서 다시 허위 보도에 대한, 조작 보도에 대한 확대 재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곽규택 의원 조용해 주세요. 홍석준 의원 조용해 주세요. 신동욱 의원 조용해 주세요.
티비조선 영상을 보면 아주 악의적인 조작 보도가 보입니다.
이준호 의원 조용해 주세요.
왜 처음 영상 보도엔 왜 모자이크 했습니까? 그 영상은 어깨동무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저를 잡아당기고 있는 영상입니다. 그러면 잡아당기는 영상에 대해서 모자이크도 풀고 확대하지 말고 정확하게 원본 그대로 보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앉으세요. 앉으시라고.
그런데 왜 원본 보도를 못합니까?
신동욱 의원이 먼저 도발적인 발언을 근거 없이 해, 하셨어요.
제가 저희, 저희 변호인단에서 티비조선에 수사기관에 제출하라, 원본 영상 제출하라고 했는데 왜 원본 영상 제출하지 못합니까?
자, 신동욱 의원은
티비조선은 수사기관에 제출도 못합니까? 티비조선 출신의 신동욱 의원이 티비조선에서 쫓겨난 건 알겠습니다. 근데 왜 법사위까지 와가지고 저렇게 허위 조작 발언하는지 저는 도대체 이해할 수 없고요.
앉으시라고.
만약 그렇게 주장하고 싶으시면 나가서 얘기하십시오. 나가서, 제, 나가서 얘기하십시오. 저 나가서 기자회견 하겠습니다. 제가 무고죄로 고소해 드릴 테니까 나가서 얘기하십시오. 나가서 얘기하십시오. 나가지도 못하면서 나가서 얘기하시고요. 제가 충분히 법적으로 대응해 드릴 테니까 나가서 얘기하시고요. 저희 변호인단 총에서 티비조선 측에 제가 모자이크 처리 그리고 전체 영상 이 다 수사기관에 제출하라고 했는데 왜 티비조선은 왜 제출하지 못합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다 그거 허위 보고 허위 허위 반대 조작이잖아요. 나가서 하세요. 나가서 하시면 제가 다 하겠습니다.
제자리 돌아가세요.
아, 나가서 하시라고요.
제자리 돌아가세요.
나가서 이야기하시면 고발해 고소해 드릴게요.
제자리 돌아가세요. 제자리 돌아가세요.
허위니까 다 나가서 하세요.
제자리 돌아가시라니까.
나가서 하시고 저렇게 신동욱 의원이 저렇게 어? 허위 조작 발언이나 하니까 그런 출신이다라는 오명이나 쓰고 사는 겁니다. 신동욱 앵커 어땠습니까? 앵커 시절에 정치의 품격 이런 브리, 앵커 브리핑 한 적 있습니다. 정치가 뭐 우리 낙후돼 있다 후지다더니 본인이 가장 막말하고 가장 욕설하고 비속어 사용하고 은어 사용하고 저게 무슨 언어 이 언론인 출신입니까? 이런 허위 조작질이나 하고. 그래서 저는 신동욱 의원이 나가, 자신 있으시면 나가서 하시고 나가서 할 자신 없으시면 여기서도 입 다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법적 조치 그리고 행안위에서 이 경찰이 수사하기 때문에 여긴 행안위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 시상 발언 마치겠습니다. 나가서 하십시오.
자, 그러면 장경태 위원님의 신상 발언을 마쳤습니다.